예, 반갑습니다. 고릴라입니다. 예, 2025년 5월 27일 현재 시간 6시 49분 그 정도 됐습니다. 오늘 조금 일찍 시작하고 조금 짧게 하고 또 끝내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 토론 이제 한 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막판 서로 간에 또 트집을 잡고 또 그런 식으로 끝나는 상황이 되겠지만, 과연 이제 유권자들은 제가 생각할 땐 그렇습니다. 후보의 능력을 좀 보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자질, 경험, 그리고 이제 도덕성, 정당을 지지하는 이제 여러 가지 파악들이 다 있겠지만 어떤 선택을 할지는 이제 각 유권자들의 판단입니다. 판단. 우리가 자유가 있는 것이고 어떠한 것을 응원하는 거는 다 자유에 맡기는 거죠. 그런 선택적인 폭에 있어서는 존중을 해야 되고 배려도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금일 고릴라는 분열이 정치권에서 없어져야 한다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그것은 이제 곧 계속적으로 당권의 욕심만 내는 기득권의 세력들로 인해 가지고 결국에는 1선하고 2선하고 3선하고 4선하고 5선하고 6선하고 계속적으로 한 사람만 몰아붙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전반적인 우리의 그 정치적인 그 문화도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좀 생각을 하면서, 제가 어제 자정을 좀 기점으로 해가지고 세계적인 투표, 이게 제가 글씨를 좀 오타를 쳤는데 잠깐만요.
이게 투표가 아니고 투표입니다. 투표. 예. 제가 조금 그래서 이게 투표 전략이 한국에서도 조금 그런 부분이 좀 되면 어떨까, 이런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어제 조금 안 좋은 일이 좀 발생을 했죠. 그 대구 쪽에서 이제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그 이제 뭐 선거운동 하고 있었는데, 이 차도 제가 보니까 이 이미지 출처는 뭐 한겨레 독자의 제공으로 뭐 돼 있는 부분을 좀 캡처해 왔습니다. 보니까 차도 좀 외제차 같아요. 제가 보니까 대략적으로. 자유와 이 보수라는 상황에서는 이 법치국가를 상당히 중요시 여기는데, 참 극단적으로 흘러가는 이런 부분들이 아쉽다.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이런 행동들 이뿐만 아닙니다. 이준석에 관한 그런 글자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의 또 그런 또 아닌 행동들을 또 한다는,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개혁신당, 국민의힘 모든 것들에 있어가지고 법이 지금 무너지는 이런 사태를 정말 가면 안 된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정치하는 사람들이 좀 달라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곰곰이 많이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이건 이제 독일의 좋은 투표 전략입니다. 시각 장애인들을 위해 가지고 여기서도 제가 투표라 해야 되는데 투표라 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독일 쪽에 이제 홈페이지를 좀 들어가서 그렇게 이제 좀 살펴보니까 독일의 이제 번데스타크 선거 2025년 이 상황을 좀 보니까 시각장애인 및 시각장애인을 위한 이제 선거 및 장애인을 위한 정보 이렇게 해가지고 투표용지 템플릿을 사용하여 이제 투표할 수 있고, 그리고 투표용지에 도움이 없이도 투표를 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좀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독일 시각장애인 협회 이런 부분을 좀 제공한다는 거를 보고 과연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참 형태로 하고 있을지. 장애인이라는 부분 때문에 투표를 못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또 제가 어제 이제 여러 가지 질병에 이제 의해 가지고 하는 부분이 있겠지만 솔직히 이런 부분을 외국에서는 이동성이 제한된 유권자들에게 투표소에 대한 접근을 해주면서까지 투표를 할 수 있게끔 그 접근성이라고 하는 거죠. 그 접근성을 상당히 보기 좋은 이런 세계적인, 우리 한국이 매번 선진국 10대 안에 든다, 10대 안에 든다 그런 소리 할 게 아니라 정말 그 정치하는 사람들 항상 그러지 않습니까? 국민이 주권자다. 그러면 결국에는 비장애인이든 장애인이든 이런 정말 투표를 할 수 있게끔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참 그런 부분에서 독일이라는 부분, 제가 독일을 좀 그렇게 예전에 그런 부분은 있었겠지만 반이 된 나라가 그래도 하나가 되면서 이렇게 성장하는 부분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참 존경할 만한 그런 나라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뭐 번데스타크 이 부분, 선거 이 부분 보면은 제가 이제 독일에서 그 그림으로 이렇게 표시를 한다 그랬잖아요. 제가 쉬운 언어를 가지고 선거에서 이렇게 투표를 할 수 있게끔 기반을 마련해주는, 이게 이제 쉬운 언어로 해가지고 우리가 좀 더 투표의 접근성을 좀 보게끔 하는 거거든요. 뭐 어려운 단어가 좀 포함되어 있으면 그 부분에 이제 밑줄을 그어 놔가지고 뭐 그러면서 우리가 좀 알기 쉽게 텍스트를 좀 더 잘 읽을 수 있게 우리가 누구에게도 차별을 하지 않게끔 하는 이 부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뭐 그런 생각도 저는 듭니다. 이제 뭐 점자로 해가지고 솔직히 이제 그런 부분이 우리가 컴퓨터 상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뭔가 연결을 해가지고 우리가 키보드 자판에 이런 점자 이런 부분을 타이핑하면서 그런 부분으로 해가지고 하지 않는 이상은 솔직히 TV 화면에서 뭐 점자로 이렇게 이렇게 만지고는 우리가 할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상대적으로 정말 그런 분들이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뭐 우리가 쉽게 예를 들어 가지고 약국에 가더라도 박스에 점자 표시가 돼 있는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이 뭐 잘 돼 있는 것도 있겠지만 거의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정치하는 사람들이 좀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 항상 뭐 국민 세금을 뭐 어디다가 다 쓰는지는 뭐 알 수는 없겠지만, 뭐 통계적으로 자기들끼리 뭐 이제 뭐 다 그거는 있겠죠. 있는데 하나하나 뭐 세세하게는 제가 알 수는 없죠. 알 수는 없겠지만 그냥 이제 뭐 통계적인 자료를 자기들이 띄워놓으면 그 부분을 보고 이제 이해를 하겠지만, 근데 이제 결국에는 뭐 총괄적으로 딱 뭐 해놓는 거잖아요. 우리가 뭐 경제적인 부분에서 뭐 몇 조 투자하겠다. 그러면 뭐 그냥 뭐 그렇구나 이렇게 하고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하고 넘어가는 부분이잖아요. 결국에는 정치하는 사람들은 하지만 뭐 그런 부분들을 세세하게 또 이론적으로 배우고 또 그거를 토대로 한국뿐 아니라 세계적인 나라에서도 또 그렇게 나가는 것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지금 그 한덕수랑 최상목이가 결국에는 출국 금지를 당했어요. 참 이게 위에 공직자들이 참 어떻게 했길래 통합의 정치로 가는 길이 참 이렇게 힘든 것인가, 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경기도 쪽에서 해외 국외 출장 계획을 상당히 뭐 이거는 경기도뿐만 아니라 호남도 그렇고 경상도도 그렇고 충청도도 그렇고 다 이게 좀 심해요. 이게 이게 이제 그 국외 출장 뭐 실태 조사라고 뭐 벤치마킹 같은 이제 그런 건데, 솔직히 이게 뭐 의원 같은 경우에도 뭐 민주당도 그렇고 국민의힘도 그렇고 뭐 참 수사 대상에 많이 올랐습니다. 예, 공무원도 포함해가지고 이런 부분이 조금 줄여져야 되지 않을까. 좀 뭐 확실하게 벤치마킹을 하러 간, 그 항상 뉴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뭐 벤치마킹이라고는 하지만 좀 아닌 부분으로 갔다 온 사람들이 좀 걸리기도 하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울산 쪽에서도 지금 이 반구대 암각화가, 이게 제가 어릴 때도 그렇고 고등학교 때도 캠핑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그쪽 근처에 이제 약간 이제 뭐 쉽게 말해가지고 뭐 그 예전에 이제 뭐 보이스카우트, 뭐 걸스카우트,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람단 뭐 하여튼 뭐 그런 부분인데, 그런 부분이 아니고 또 고등학교에서 동아리 모임으로 해가지고 제가 그때 그 약간 해병 하여튼 동아리 해병 쪽에 동아리였거든요. 그래가지고 반구대 암각화 그쪽에 물이 좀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제 어릴 적이었으니까 그때는 조금 그래도 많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 물이라는 부분이 세계유산 등재가 되는 그 부분으로 가는 부분인데, 물을 울산에서 어떻게 퍼올 수가 지금 좀 많이 힘든가 봐요. 그래서 이제 그 비도 많이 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 부분이 울산 쪽에서는 상당히 좀 고민거리가 많이 될 것 같다. 왜냐면 지금 정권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정권이 또 바뀌면 또 그 다음으로 또 넘어가, 이제 뭐 다음 이제 지방선거, 내년 이제 지방선거, 그 다음 이제 그 정도 돼야 또 되지 않을까. 뭔가 또 풀어가려면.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문화적인 이 부분에서도 상당히 지역적으로 하나하나 걸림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부분들을 좀 살피고 좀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금일 이제 선거의 부분에서 응원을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것은 이제 법을 지키는 선에서 모든 이들을 존중하면서 배려하는 통합적인 정치가 결국엔 국민들의 삶도 국민들이 바라보는 극단적인 흐름으로 가지 않는다는 것을 정치인들이 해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좀 가져봅니다. 또한 현재 우리의 지역적인 부분에서 뭐 이러쿵 저러쿵 하는 사이에 많은 의원들이 벤치마킹이라고 하면서 해외 출장을 갔다 오는 거. 지금 한국에 정말 힘든 부분이잖아요. 지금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미국과의 그 관세전쟁도 해야 되고 방위전쟁도 해야 되고, 또 우리의 이제 주 수출 품목 이제 뭐 반도체라든지 자동차, 뭐 조선, 뭐 이런 부분에서 지금 어떻게든 결판을 짓고 가야 되는데 제주에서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죽어가고 있는데, 그런 걸 좀 알고 앞으로 좀 나아갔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 마음에서 고릴라 금일 좀 이렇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좀 일찍 좀 하고 또 끝내겠습니다. 제가 오늘 뭐 또 토론적인 부분도 있고 뭐 또 한번 생각을 제가 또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제 막판이에요. 예. 오늘 이제 그 3차 TV 토론 마치면 이제 여론조사 같은 것도 이제 공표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뭐 정치 분야 TV 토론하고 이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이제 한번 이제 나오면 이제 어떻게 우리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의 정치 분야 과연 저는 이 부분이 어떻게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중도층과 무당층에서 이제 안정적 이미지를 주는 그런 선거 운동을 한 후보에게 그래도 갈 텐데, 결국에는 이준석이가 저는 이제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준석이가 단일화라는 부분으로 가면은 결국에는 실패하는 거고, 결국에는 나중에도 전혀 인정받지 못하는 이제 그런 시기를 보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단일화하지 않고 그냥 뭐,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이준석이라는 사람도 국회의원을 하면서 지방에서의 그 경험을 쌓아야 돼요. 지금 이제 뭐 첫발, 뭐 당, 그 뭐 쉽게 말해서 뭐 국민의힘 그것을 뭐 대표했다, 당대표했다. 그 당대표 한 거지. 그게 지역에 가서 뭐 자기가 그 하나의 지역을 맡아가면서 뭐를 해야 더 나아지고 뭐를 해, 뭐 그런 걸 해봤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이준석이가 뭔가 한다는 거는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요. 일단 이번에 뭐 상황을 한번 초반 뭐 이렇게 시작 발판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아직은 경험적인 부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은 한국의 위기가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확실하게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줄 사람을 뽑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위기에서 좋은 나라가 되는 부분을 만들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마 이제 그런 사람들이 누구를 뽑아야 될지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생각을 할 거라고 보고요. 지금 그거 중앙선거여론조사심사위원회에서 제가 보니까 TV 토론 자체를 누가 괜찮게 했냐 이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보니까 이재명 다음으로 이준석이가 더 낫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말 빠른데요. 말 빠른데는데 경험적인 측면과 능력적인 측면에서는 아직 좀 거쳐야 될 게 많기 때문에 그 부분 연습을 계속적으로 이제 뭐 연습이라기보다는 <laughs> 운동이 아니니까 배워가면서 좀 더 정치적 그런 부분에서 좀 더 나아지는 그런 상황이 좀 됐으면 좋겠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성불하겠습니다. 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